여러분 안녕하세요. EJU Science TV의 정인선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물리 one point 강의 제 첫 번째 시간으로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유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가속도 운동이다라고 하면 등, 일정하다, 가속도, 가속도가 일정한 운동이다. 그럼 가속도다라고 하는 것은요, 가해진다, 더해진다, 속도가 더해지는 운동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속도가 더해지는데 이 더해지는 속도 값이 플러스의 값이면 속도는 점점 빨라질 거고요. 더해지는 속도의 값이 마이너스의 값이면 마이너스 값이 계속 더해지면 얘는 속도는 점점 줄어들 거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더해지는 값이, 즉 가해지는 속도의 값이 등 일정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등가속도 운동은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속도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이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시간에 따른 속도의 모습을 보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속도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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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증가하는 비율이 일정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다? 기울기가 일정하다라는 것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그때 이 일정한 기울기의 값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가속도다라고 하죠. 자, 가속도의 정의다라고 하는 것은요, A다라고 하는 것은 벡터로 쓰시면요, 어떻다? 델타 T분의 델타 V, 속도의 변화량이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델타 T는 어떻다? X축의 변화량, 델타 V는 Y축의 변화량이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X축의 변화량분의 Y축의 변화량, 즉 무엇을 나타낸다? 기울기를 나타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VT 그래프에서의 기울기는 가속도를 나타내는 거고요. V의 정의를 쓰시면요, V다라고 하는 것은요, 속도다라고 하는 것은 델타 T분의 델타 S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식을 바꾸시면요, 다 델타 S, 즉 변위다라고 하는 것은 V에다가 델타 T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네요. V, 속도에다가 시간을 곱한 값이다. 그러면 속도다라고 하는 것은 Y축에 해당이 되고 시간이다라고 하는 것은 X축에 해당이 되니까 이 그래프의 면적이 바로 변위, 이동한 거리가 되겠네요. 자, 이 그래프로 우리는 속도와 가속도 그리고 변위까지 한 번에 알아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우리 속도와 우리 변위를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관계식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나중속도, 여기 있는 나중속도 V가 얼마가 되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나중속도 V다라고 하는 것은요, 처음 속도 V0에다가 속도가 얼만큼 변했는지 하는 이 변화량 델타 V를 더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때 이 델타 V다라고 하는 것은 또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느냐? 자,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델타 T분의 델타 V입니다. 그럼 델타 V다라는 것은 A에다가 델타 T를 곱한 것이 되겠네요. 자, 델타 V다라고 하는 것은 A의 델타 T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데, 자, 델타 T다라고 하는 거, 시간의 변화량이다라고 하는 것은 0초에서 T초까지를 의미하는 것이니까 우리는 그냥 단순히 A의 T, 0초에서 T초까지의 변화량, 그 간격이다라고 하는 것은 T와 똑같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AT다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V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느냐? V0 플러스 AT다라고 하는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떻다? 네, 등가속도 운동 제 첫 번째 공식이 되겠죠. 자, 두 번째는요, 얘가 이 t다라고 하는 시간 동안 얼마만큼 이동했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S다라고 하는 것은 변위, 이동거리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된다? 면적을 나타내는데 여기의 면적은 사각형의 면적과 여기 삼각형의 면적으로 나눌 수가 있겠네요. 사각형의 면적 플러스 삼각형의 면적이다. 사각형의 면적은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얼마? V0에다가 t를 곱한 게 되겠고요. 삼각형의 면적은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에 가로 곱하기 세로, 가로는 얼마? t에다가 세로 델타 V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네요. 근데 이 델타 V다라는 것은 우리 아까 AT로 바꿀 수 있다 했으니까 한 번 더 쓰시면 V0t에다가 플러스 2분의 1에 AT가 t가 하나 더 있으니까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는 무엇을 할 수가 있다? 우리 두 번째 공식 S는 V0t 플러스 2분의 1 AT 제곱이다 라는 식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공식은 또 어떻게 찾아낼 수 있을까? 첫 번째와 두 번째 식에서 우리 첫 번째 식에도 t가 있고 두 번째 식에도 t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시간을 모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이 두 식을 연립을 해서 t, 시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지는 식을 나타내면, 자, 세 번째는요. 자, 여기 있는 t를 정리하시면 t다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식에 의해서 t를 정리하면 얘는 v0를 넘겨서 v-v0에다가 뭐다? 가속도로 나누시면 되겠죠. 자, 이 식을 여기에 각각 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을 한다라고 하시면 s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 v0에다가 여기 써볼게요. a분의 v-v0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1에 얼마? A에다가 A의 V-V0의 전체의 제곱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 식을 정리만 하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시면 A분의 V, V0의 마이너스 V0의 제곱 플러스 2니까 A가 하나 약분되고 2A분의 V 완전 제곱이니까 제곱 마이너스 2V V0 플러스 V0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통분을 하시면 2, 2, 2 이렇게 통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2VV0, 2VV0 플러스 마이너스로 사라지고요. 또 여기 마이너스 2V0의 제곱과 V0의 제곱이 합쳐져서 어떻게 나타낸다? 얼마? 2a분의 v제곱, 여기 있는 v제곱에다가 마이너스 계산을 하면 v0의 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 분수로 나타내는데 분수로 보기에는 우리가 좀 불편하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본다? 2a다라고 하는 분모를 좌변으로 넘겨서 2as는 v제곱 마이너스 v0의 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어떻다? 세 번째 식까지 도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것이 바로 기초에서의 정리 방법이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 심화까지 올라오셨다면 심화에서는 어떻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느냐? 자, 거리와 속도와 가속도는 어떤 관계가 있었는지 혹시 기억을 하고 계신가요? 자, 거리, 속도, 가속도는요, 미분, 적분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적어보시면요. 자, 거리는요, 거리 S는 S, V, A 이렇게 나타냈을 때 그거 어떻게 되냐? S 시간 미분하시면 속도가 되시고요. 또 얘를 이제 또 다시 시간 미분하시면 가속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A를 시간에 대해서 적분을 하시면 V가 될 수가 있고, V를 다시 시간 적분을 하시면 다시 변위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가속도가 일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가속도가 일정한 운동. 자, A가 일정하니까 A가 일정. A가 일정하다는 말은 상수를 뜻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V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다라고 하는 것은 가속도를 어떻게 하면 된다? T에 대해서 적분을 하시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적분을 하게 되면 A는 상수가 되니까 T에 대해서 상관이 없죠. 속도다라고 하는 것은 가속도를 시간에 대한 적분을 하는 거니까 얘는 상수로 취급을 해서 A, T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얘는 부정적분이니까 적분상수 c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 적분상수다라고 하는 것은요, t가 0일 때의 v의 값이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죠. T가 0일 때 v의 값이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 v0다 라고 이런 식으로 유도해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자, S 이동거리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한다? V를 dt 적분한다 라는 뜻이 되니까 얘를 한 번 더 적분해 보시면 integral v0 플러스 at의 dt 적분하시면 v0 t 플러스 1차 함수를 적분하니까 2분의 1이 나오면서 at 제곱에 되겠죠. 거기다 적분상수 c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적분상수다라고 하는 것은 t의 값이 0일 때에 그때의 s 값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시간이 아직 흐르지 않았는데 얘는 이동거리가 있을까요? 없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적분상수가 0의 값을 가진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우리 등가속도 운동식을 다시 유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초적으로 우리 접근하는 방법도 아셔야 되겠지만, 자, 우리 고급적으로 이렇게 고급적으로 미적분을 이용해서도 우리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유도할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원포인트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여기 유도를 꼭 한번 직접 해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래요. 안녕!